자, 본 문항에서는 전체적으로 문제의 이제 제시문상에서 문제의 조건과 그 다음에 각각의 문제에서 요구하는 사항들을 연결해서 보건대, 딱 봐도 이건 뭐에 관한 거야? 그치? 사형에 관한 거지? 그치? 특히나 그림 제시문 가의 그림에서 보게 되면 S2에 대해서 평행광선이 수직으로 들어오고 있어. 그치? S1에 대해서는 비스듬하게 들어오지만 S2에 대해서는 수직으로 들어오 있어 가지고 S2에 대한 S1에 있는 슬릿의 구멍이지, 슬릿의 구멍을 통과하는 빛이 S2에 수직으로 이제 비추었을 때 결국은 거기 S2에 나타나는 그림자의 모양이라고 하는 것은 S1에 해당하는 도형을 갖다가 S2라는 평면에 정사형시킨, 그치, 그림자가 되겠지. 그래서 이거는 정사형에 대한 직사각형이지, 슬릿, 직사각형 모양의 슬릿에 대해서 정사형된 모양과의 상관관계, 면적이라든지 그런 이제 상관관계들을 태양광선이라는 소재를 이용해서, 평행한 태양광선이라는 소재를 이용하여서 문제에서 이제 풀어내는 그런 문제가 되겠어요. 뭐 여기 태양광선이란 이야기 자체는 이제 없기는 하지만, 여하튼 이제 1번에서부터 앞에서부터 우리 순차적으로 문제를 접근해 보게 되면 제시문에서 정보를 좀 읽고 진행합시다. 공간에서 빛은 벡터 U 벡터 0,2 루트 3, 마이너스 2의 방향으로 직진하고 있다. 그래서 빛의 이제 진행 벡터를 갖다가, 그치? 빛의 방향 벡터지. 그 사형에 대한 방향 벡터를 주고서 있고 0, 2 루트 3, 마이너스 2로 직진하고 있다. 근데 그림에서 보게 되면 요 U 벡터가 S2 벡터에 이제 수직으로 되어 있지. 따라서 요 벡터는 평면 S2, 뭐 S2를 포함한 이제 평면이라고 하자. 응? S2를 포함한 평면에 대해서 일종의 요거에 대한 법선 벡터가 되어짐을 우리는 알 수 있을 거야. 알겠지? 그래서 우리는 뭐 정사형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평면에 대한 문제, 그치? 평면과 평면 사이의 상관관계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것의 벡터적인 의미 해석도 꼭 해놔야 되겠어. 자, 이때 밝기는 이제 U 벡터의 크기이다. 즉, 여기 S2 벡터의 수직으로 들어간 빛의 양에 해당한다 가 되겠지. 다음 그림과 같이 XY 평면의 차단막 S1이 있고 S1의 밑에 U 벡터와 수직인 스크린 S2가 있다. 자, S1의 Y축과 평행한 슬릿 틈, Y축과 평행한 슬릿 틈 A1이 있고 A1의 폭은 오메가이고 길이가 L1인 직사각형이다. A1을 통과한 빛 때문에 S2의 폭은 뭐 동일하게 오메가가 되어지고 길이가 L2, 뭐 L2는 좀 줄어들었겠네. 뭐 간단하게 모양상으로만 봐서는 L2인 밝은 직사각형 A2가 생기게 된다.
자, 단 빛은 회절, 간섭, 뭐 다른 효과들은 없다. 그냥 직진에 대해서 나타나는 그림자 관계만 있다. 제시문 나. 임의의 평면 도형 아래 빛이 수직으로 입사할 때 아래 도달하는 빛의 양은 도형 아래 넓이와 아래 도달하는 빛의 양은 도형 아래 넓이와 빛의 밝기를 곱하여 구할 수 있다. 여기서 빛의 밝기는 그치, U벡터의 크기라고 했어. 그래서 이것의 크기 자체가 빛의 밝기이다. 이렇게 이제 정보가 주어져 있으니까 요 U벡터에다가 그치? 도형 아래 넓이를 갖다 우리 계산하면 되겠지. 그치? 대신에 이때 중요한 게 있어. 이때 R은 어떤 R이어야 돼? R의 빛이 수직으로 입사할 때야. R에 수직으로 입사할 때. 그래서 수직으로 입사할 때 면적에 대해서 빛의 밝기를 곱하여서 우리가 빛의 양을, 그치? 빛의 양을 계산할 수 있다. 자, 이런 이제 정보를 주고서 있는 거야. 요거는 이제 모르던 정보고 새로운 정보니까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둘 필요는 있어. 이런 것들을 주의해서. S1의 단위 법선 벡터 M벡터를 구하고 S1의 단위 법선 벡터, 즉 XY 평면이지, M벡터를 구하고 이때 U벡터와 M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시오. 뭐 U벡터는 뭐 방향 벡터로서 주어져 있으니까는 그 XY 평면에 대한 법선 벡터만 우리가 정리해서 벡터의 내적에 통해서 우리가 사이각의 관계를 알아내면 되겠지. 그래서 M벡터는 XY 평면의 벡터이기 때문에 XY 평면의 법선 벡터이므로 m 벡터는 그대로 0, 0, 1의 벡터를 가질 테고, 이때 두 벡터 사이에, 그치? U벡터와 M벡터 사이의 사이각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이각을 세타라고 봤었을 때 코사인 세타에 관한 관계식으로서 우리가 바로 풀어서 식 정리할 수 있겠지. 그래서 이거 아주 교과적인 간단한 문제야. 문제의 조건 바로 이해하면은 풀려지는 문제고, 그래서 각각의 성분들이 이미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그치? U벡터와 M벡터의 크기에 대해서 우리가 써주면 되겠지. 그치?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것의 크기의 이제 곱과 뭐 어차피 얘는 뭐 크기는 1이니까 0, 0, 1로서 크기는 1이니까 여기서는 U벡터에 대한 크기만 이제 고려하면 되겠지. 그래서 분모에 12 플러스 4 여기에 성분값들의 제곱의 합을 갖다 계산하면 될 테고, 각각의 성분들의 곱의 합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값을 이렇게 얻어내면 되겠어. 그치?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요거 플러스 마이너스, 요건 절대값은 없지. 그래서 마이너스, 그치? 뭐 요 곱값의 값을 직접 해야겠네. 0, 0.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 2 해서 마이너스 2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16이니까는 이제 4 나와가지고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2분의 1 해서 구해내면 끝나게 되겠네요. 그치? 그리고 문제에서 원하는 건 이제 세타니까 이러한 조건을 만족하는 이제 세타의 각이 어떻게 되어지느냐, 마이너스 2분의 1을 만족하는 세타의 각을 찾아주게 되면 세타 이퀄 3분의 2파이가 되겠죠. 그치? 자, 그 다음에 그리고 이때 주의해야 될 거는 이제 그 지금 평면상에서 만일 얘가 이제 XY 평면이라고 한다면 얘가 이렇게 비스듬히 들어가는 U 벡터에 대해서 요거에 대한 각도가 어떤 식으로 이제 측정되어서 나타나야 되는지 그 각에 대한 이제 정의들을 갖다가 잘 해줘야 되는데, U 벡터가 지금 U 벡터는 이제 원점으로 그 원점에 대한 이제 벡터 방향이고, 그 다음에 수직인 벡터는 법선 벡터는 이렇게 되어지기 때문에, 그치? 실제로는 어떤 벡터를 구하는 거야? 그치? 벡터의 사이각이라고 하는 것은 XY 평면의 이방이니까는 실제로는 요 각도를 이제 계산하게 되는 거지. 그치? 벡터의 내적을 통해서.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3분의 2파이, 음의 방향으로 이제 3분의 2파이의 그런 각의 크기를 가지게 되는 것, 그거 유념해서 요건 좀 살펴봐야겠어요. 자, 그리고 이러한 이제 두 벡터의 그 사이각이 결국 뭐가 되는 거야? 요게 지금 S1 평면이고 S2 평면이 여기에 특정 각을 이루고 여기에 수직으로 S2 평면이 이렇게 돼 있는데, S1 평면과 S2 평면, S1에 대한 법선 벡터가 U 벡터이고 그 다음에 S2에 대한 법선 벡터가 지금 U 벡터이고 그 다음에 S1에 대한 법선 벡터가 M 벡터니까, 그치? 두 평면 사이의 사이각에 대한 코사인 값을 미리 계산하도록, 사이각에 대한 정보를 미리 계산하도록 이렇게 이제 준 문제가 되겠어요. 이거 자체를 풀어내는 방법은 뭐 많이 있겠지. 자, 두 번째로 이제 슬릿 A를 통과하는 빛의 양을 구하시오. 슬릿 A를 통과하는 빛의 양인데 주의할 게 있어. 빛의 양에는 반드시 아래 수직으로, 그 평면에 수직으로 입사하는 빛의 양을 계산해야 돼. 즉, 이 평면의 수직 방향 성분을 구해야 돼. 자, 그러면 이 평면에 대한 수직 방향 성분이라고 하는 것은, 이 평면에 대한 수직 방향 성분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뭘 구하는 것 같다 같아? 그치? 여기에 있는, 여기에 도달하는, 여기 수직 방향으로 입사한 여기에 대한 이 빛의 양을 계산하라고 하는 거야. 알겠지? 슬릿 A1을 통과하는 빛의 양이라고 하는 것은 그 빛의 방향으로 수직인 방향이지. 그 빛의 방향으로 수직인 방향으로 입사한 빛의 양을 계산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S1에 의한 여기에 A1에서 여기를 계산하고 있는 게 아니라 S2에 비춰진, 수직으로 비춰진 요 면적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계산해서, 즉 여기에 있는 A1에 대해서 코사인 세타를 이용해 가지고 여기에 있는 면적으로 바꾸고 이 면적과 여기에 있는 빛의 밝기를 갖다 우리 곱하여서, 이거의 크기지, 빛의 밝기를 곱하여서 계산해야 된다. 이거 실수로 계산하는 학생도 상당히 많았어. 연습할 때에도 예전에도.
이게 별거 아니지만은 문제에 대한 주의사항을 갖다가 조금 이제 문제의 조건들을 갖다가 명확하게 정확하게 분석하지 못하면 실수들이 생기니까 그런 점들을 주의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여기에 그치? 그래서 A1이 폭이 오메가이고 A1이 폭이 오메가이고 길이가 L1이라고 그랬고 얘는 똑같이 폭이 오메가이고 길이가 L2라고 그랬으니까 요 L1에 대해서 L2가 어떻게 되어지는지 그것만 우리가 이제 정리해 주면 되겠지? 그치? 그래서 L2는 L1의 코사인 세타만큼을 한 것이니까, 그치? 사이각 세타에 의해서 앞에서 법선 벡터의 영향으로서 L1 코사인 세타가 이거는 이제 길이니까 여기서 크기를 봐줘야겠죠. 이건 마이너스니까 크기를 곱하여서 그래서 요게 2분의 1 L1이 되어지는 것을 이제 확인해 주면 되겠어요. 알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요때 이제 코사인 세타가, 그치? 코사인 세타가 2분의 1이니까는 2분의 1 L1이 되어지고 요게 지금 이제 L2의 값이 되어지는 거지. 자, 그러면 L2에다 오메가 곱하면 되니까 2분의 1에 L1 오메가 요렇게 이제 곱하여서 나타나겠죠. 그치? 그래서 요게 A2의 넓이가 되는 거고, A2의 넓이가 이와 같은 관계식이 되어지고, 그리고 저 U벡터의 크기, 빛의 밝기 계산하기 위해서, 빛의 세기, 빛의 양을 계산하기 위해서 U벡터의 크기가 필요한데, U벡터의 크기 계산해주면 뭐 아까 전에도 잠깐 이렇게 계산했지만은 그대로 이제 4라는 값이 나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을 거야. 그치? 그래서 요 두 개의 값을 곱하게 되면 결국은 2L1 오메가라고 하는 요런 이제 정보를 얻게 될 거야. 그치? 자, 그래서 이때 이 L1 오메가의 값이 우리가 원하는 이제 빛의 양이다 라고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한 계산이죠. 자, 세 번째 요구사항. X축의 구간 0에서 파이까지를 n등분한 점을 x0부터 xn까지, x0 equal 0에서 xn이 파이가 되도록 n 등분했다. 그 사이의 값들을 x1, x2, xn이라고 하자. 이때 k equal 1부터 n까지에 대하여 소구간 xk-1에서 xk까지의 폭이, 그치? 0에서부터 파이까지를 n 조각에서 그 폭을 본 거니까는 xk-xk-1이 n분의 파이가 되어지겠지. 자, 그리고 길이가 sin xk, 길이가 sin xk의 세제곱인, sin x의 세제곱인 직사각형 슬릿 bk를 S1에 만든다.
자, 이때 길이들이 다 달라지겠지. XK 값들에 따라서. 즉, 길이가 다른 직사각형들 여러 개를, n개의 조각들을 요 평면상에다가 이제 길이가 다른 직사각형들을 여러 개를 놓겠다는 거야. 알겠지? 여러 개의 직사각형들을 요 XY 평면상에다가 슬릿들을 쫙 깔아놓고, 응? 자, 그리고 직사각형 슬릿 BK를 만든다. 자, 이때, 그리고 이때 뭐, 결국은 뭐 XY 평면에서 생각하자. 그래서 여기를 X 좌표로 보고 여기를 이제 위에서 봤을 때 여기를 Z 좌표로 보고 여기를 Y 좌표로 봤을 때 평면 S1에다가 0에서부터 어디까지? 0에서부터 파이까지의 구간에 대해서 요거를 n등분 해가지고 n등분해서 XK에서 XK 플러스 1 사이 n분의 1에 요 사이의 구간을 두고 XK와 XK-1을 했으니까 그냥 이렇게 씁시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가 n분의 파이가 되도록 이렇게 간격을 잡아주고 여기에다가 슬릿의 길이를 어떻게 맞춰줬냐. 요 폭은 어차피 n분의 파이가 될 테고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를, 그치, sin xk의 세제곱 요렇게 이제 잡아준 거야. 그리고 이제 xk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사인 값은 증가하기 때문에 최초의 이제 슬릿의 길이가 0에서부터, 그치? 슬릿의 길이를 갖다 쭉 하고 일렬로 맞춰서 생각한다고 한다면 0에서부터 슬릿의 길이가 점점 점점 이렇게 길어지는, 그치? 슬릿의 길이가 점점점 길어져서 결국 최종적으로 사인, 그치? 얘가 이제 파이가 되어지는 사인 파이의 세제곱의 길이를 가지는 직사각형의 얇은 슬릿까지 이렇게 오게 될 거야. 그리고 n을 무한대로 보면 어떻게 되겠어? 이게 하나의 삼각형과 같은 형태가 되겠지? 그치? 아, 삼각형이 아니라 이제 사인 함수의 세제곱의 곡선을 띠게 되는 그런 형태로 우리가 볼 수가 있을 거야. 알겠지? 자, 이때 각각의 슬릿들 B1부터 BN까지를 통과한 빛의 양의 합. 자, 이때 빛의 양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어디다가, 그치, 여기에 대응해서 수직인 평면 S2에 대응되어지는 면적을 갖다가 우리가 계산해서 해야 돼. 알겠지? 그래서 요 각각의 면적들을 여기에 있는 코사인 값, 그쵸? 여기에 있는 코사인 값인 2분의 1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각각의 면적들에 대한 빛의 양들을 계산해야 된다. 그것만 우리가 주의해서 하게 되면 별 문제 없이 무난하게 결과물을 내올 수가 있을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앞에서 조사한 것과 앞에서 우리가 계산해서 해왔던 것과 마찬가지로 요때 요 L1에 해당하는 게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요때 요 L1에 해당하는 게 sin xk의 세제곱이 되는 거고, 요때 요 오메가에 해당하는 게 뭐다? 그치, 앞에 문제에서 n분의 파이에 해당한다. 그래서 2 곱하기 sin 세제곱 xk의 세제곱에 n분의 파이에 해당하는 것들을 ik를 어디에서부터? k equal 1에서부터, 그치? K equal 1에서부터 n까지를 다 더하여 간 것이죠. 그치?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TN, 그치? BN의 합인 TN은 빛의 밝기의 합은 이와 같은 관계식이 되어지는 거를 우리가 확인해 주면 되겠어. 요거는 뭐 제가 설명은 했지만은 뭐 그다지 뭐 크게 중요하다기보다는 이제 문제풀이의 방향을 제대로 잡는 데 필요해서 요거는 자세히 설명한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요런 꼬라지를 보니까, 또 꼬라지라는 표현 오랜만에 쓰는데, 이 꼬라지를 보니까 n을 갖다가 무한대로 보내서 limit 시그마 n에 대해서 n분의 파이 델타 x지, 그치? 이거 결국은 이제 적분 계산하게 만드는 문제로 지금 하려고 한 거야. 극한에 의한 적분을 통해서 계산하도록. 자, 그래서 문제에서 limit tn을 계산하라고 했으면, 아, 요거 정적분으로 변환되겠구나. n이 무한으로 갈 때, limit n이 무한으로 갈 때 얘를 정적분으로 바꾸어서 적분 계산하도록 하는 그런 이제 문제가 되어진다는 것만 정확하게 눈치채면은 무난하게 이제 최종적인 결과까지도 우리가 정리할 수 있을 거야. 그래서 결국은 E의 integral x의 영역은 어디에서 어디까지였어? 0에서부터 파이까지였지? 그치? 여기서는 그래서 0에서 파이까지 x의 영역들을 이제 준 거고, 그 다음에 sin x의 세제곱의 dx로 변환되면 끝나는 거지. 요게 dx고 요거 sin x니까 sin x의 세제곱에 대한 요거 적분 계산하고 끝내라. 그래서 요때는 사실 이제 계산하는 게 요 사인 제곱 x를 갖다가 이제 풀어야겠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의 sin x 이제 적분 계산 기술이지. 자, 요렇게 이제 변환한 후에 그리고 이제 요거 뭐 sin x 곱한 거는 코사인 x로 이제 마이너스 코사인 x로 적분이 풀릴 테고, 그 다음에 sin x의 제곱에, 그치? Sin x의 코사인 x의 제곱 integral 코사인 x의 제곱에 sin x에 관한 식들을 갖다가 우리가 다시 또 정리를 해야 될 거야. 그치? 근데 요거는 이제 코사인 x의 제곱에 sin x는 어디에서 와? 그치? 코사인 x의 세제곱에서 오겠지? 그치? 코사인 x의 세제곱에 대한 미분에서 오게 될 테니까는 우리가 적분 결과를 갖다가 쉽게 이제 추론하여서 0에서 파이까지의 적분 계산해서 최종적으로 3분의 8이라고 하는 값을 내오면 끝나게 되는 문제가 되겠어요. 적분 문제에서 최근에는 사실은 그다지 많이 뭐 다뤄지진 않아. 그러나 이제 아주 전통적인 문제에서 많이 다뤄졌던 문제들이 정적분의 정의식으로부터 정적분식을 만들고, 구분적법이지. 구분적법의 식을 구성하고 거기에 극한을 취해서 마치 수열 문제처럼, 기하학적인 수열 문제처럼 시그마에 대한 면적 연산식 혹은 어떤 공식들에 대한 시그마들을 계산해내고 거기에 극한을 취해가지고 limit 시그마를 통해서 정적분으로 변환하는 문제들은 전통적으로 굉장히 많이 다뤄졌던 문제거든. 이전에 너무 많이 다뤄지다 보니까는 이제 오히려 최근에는 잘 안 다뤄지거나 지금의 문제처럼 마지막 문제나 혹은 중간 단계에서 간단한 이제 계산 변형 문제로서, 적분 계산 변형 문제로서 이제 출제되는 경향들은 가지고 있어요. 언제든지 출제될 수는 있으니까 이에 대한 변환 연습도 한번 정확하게 해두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그래요. 수고하셨습니다.